암컷이 지금 여기가 파라기 전부터 3월달부터 아이들이 왔죠. 추울 때부터 한 쌍이 왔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데 가면 뭐 여러 쌍이 있는 그런 것도 있고, 한 쌍이 있는 것보다 여러 쌍이 있는 것이 찍는 것이 더 뭐 보는 사람들한테는 더 스펙타클하고 뭐 그 시선을 끌 수 있는 거긴 하지만, 개인적으로는 이 아담한 이 습지에 사실 여기에 누가 들어올 수 있는 곳은 아니거든요. 미개방 지역이라서 일반인들한테는 개방되지 않지만 하도 사람들이 들어오고 간섭을 하니까 생태계를 좀 간섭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곳인데, 매년마다 한 쌍이 나와서 번식을 합니다. 매년 여기 와서 한 쌍이 번식을 하고, 또 어떨 때는 번식을 잘 못할 때도 있고, 그래서 잘 기록을 안 했어요. 기록도 안 하고 다른 거 찍다 바쁘고. 근데 올해 이제 2020년에는 한번 찍어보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어쨌든 여기 텐트를 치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한 거죠. 맨 처음부터 텐트 치고 막 그런 게 아니라 관찰하고 자꾸 보여주고 정말 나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이렇게 했는데, 어쨌든 아이들이 번식을 잘 성공을 해서 떠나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, 아이고 참네, 이상하게 잘 막는다 싶었는데 며칠 또 전선이 찍자 그래가지고 대부도도 갔다 오고 뭐 하다 보면 둥지가 다 깨져버렸어. 참네, 둥지가 다 깨져서, 근데 둥지는 멀쩡한데 왜가리나 백로들이 와서 건드린 게 아닌가 싶어요.
오, 그거.